매일 공감 연습 강의 159번 부당한 참견과 간섭에 대처하는 방법인데요. 왜 참견을 멈추지 않는지 그 심리에 대해서 한번 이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심리적 경계가 왜 중요한 거 아니? 건강한 관계는 심리적 경계가 설정이 돼 있어야 됩니다. 경계가 없으면 내가 싫어하거나 내가 힘들어하는 그 부분을 타인이 막 경계선을 뚫고 들어옵니다. 경계가 있어야 불필요한 간섭도 차단할 수 있고 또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대응 방법은 우리 짧게 그 경계를 세우는 거예요. 방법 1번하고 그래도 계속해서 경고를 했는데도 상대가 들어올 때는 명확하게 단호하게 경계를 설정하는 방법 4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역설적 개입입니다. 그 상대가 계속해서 간섭하거나 또는 참견할 때, 야, 더 말해봐 하면서 유도를 합니다. 상대는 당황되겠죠? 이게 그 심리치료 기법으로 상대가 스스로 말의 불편함을 깨닫게 하는 겁니다. 그 방법 3은 재치 있게 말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이상한데? 좀 더 알려줄래? 그 상대가 그러면 어떻게 이상한데? 라고 해서 자기 의견을 이야기하지 않고 비난한 것에 대해서 스스로 깨닫게 됩니다. 인지 부조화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말과 행동이 모순될 때 사람은 긴장이 일어납니다. 알려줘서 고마워 그러면 상대가 갑자기 자기는 비난을 했는데 상대는 고맙다. 이거는 뭔가 이상하잖아요. 모순되잖아요. 이럴 때는 상대가 공격을 이어가기가 힘듭니다. 이게 방법 2의 감사 표현하고 방법 4 경계 선언은 처음에 공감을 해주고, 그러니까 상대의 마음을 인정해주고, 그런 다음에 내 이유를 대면서 그 다음에 나는 앞으로 내 방식대로 할 거야. 들어오지 말았으면 좋겠어. 이렇게 경계 선언하는 거, 이게 인지 부조화 현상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비언어적 단서와 침묵의 힘입니다. 이것은 사실은 말보다도 표정, 눈빛, 몸짓이 더 강력합니다. 메리비안 법칙이라는 게 있죠. 거의 70% 이상이 오히려 표정, 눈빛, 몸짓이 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네 번째로 그 경계를 선언했을 때 경계를 세운 다음에 말하지 않고 상대를 갖다 쳐다보는 거. 이렇게 되면 상대가 되게 불편해합니다. 그럼 멈추게 됩니다. 네, 이 방법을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정리를 하며 심리적 경계를 설정합니다. 짧게 경계 설정하는 거 방법 1번, 요구를 했는데도 계속해서 했을 때는 방법 4번 단호하게 차단하는 거. 역설적 개입은 재치 있게 이야기합니다. 더 말해봐. 왜 그러는 거야? 하면서. 또는 아주 그 웃음으로써 상대의 말을 갖다가 재치 있게 이야기를 하고 나면 상대는 불필요하거나 또는 앞으로 이렇게 이야기해서 자신한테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이 될 때는 멈추게 되겠죠. 인지 부조화, 그러니까 말과 행동의 모순점을 발견합니다. 오히려 칭찬을 하면, 고맙다고 얘기하면 상당히 상대가 놀라게 되겠죠. 네. 그다음 비언어적 단서와 침묵의 힘. 이것은 말보다도 실질적으로 여러분 표정 또는 침묵 또는 여러분의 손짓 이런 것들이, 몸짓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기억하기 한번 해봅시다. 핵심은 경계는 분명히 합니다. 그 다음에 보조적인 역할로 역설적으로 또는 유머적 반응 또는 재치 있게 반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상황에 맞게 잘 조합하면 여러분들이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상대의 간섭과 참견으로부터 여러분들이 많이 자유할 수 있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소통과 공감으로 만드는 성공적인 행복한 인생 소공성이었습니다.